스포츠 쾌도난마 최동호 평론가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뭐 축구가 해외 축구든 우리 축구든 프로야구 못지않은 그런 인기를 얻고 있는 것 같아요. 붐을 탔을 때 확실히 한 단계 level up 시키는 건 뭐 당연할 것 같고, 대구가 뭐 요즘 시체말로 확 뜹니까?
예. 예. 놀라운 지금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구FC 얘기거든요.
예.
왜냐하면 일단 대구FC를 볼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시민구단이라는 관점을 가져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시민주를 공모해서 만든 지자체가 운영하는 팀, 시민구단이고요. 또 도민구단도 있죠. 이 도 차원에서 운영하는 팀이 이제 도민구단인데, 근데 시도민 구단들은 예를 들면 울산 현대나 전북 현대, 수원 삼성처럼 기업이 운영하는 팀과는 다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재정이 열악합니다.
음. 예. 아, 예, 그러겠죠.
재정이 열악하게 되면 투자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좋은 선수들을 데리고 올 수가 없죠.
예, 돈 많이 못 주니까.
예, 어쩌다가 한두 명의 좋은 선수가 있어서 좋은 성적을 내면 그 다음에는 사라집니다. 왜 사라지냐 하면 기업 구단에서 스카우트를 해가니까 <laughs> 이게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시도민 구단들이 이제 성적이 안 좋았거든요.
예.
2부 리그로 강등되고. 근데 대구FC가 1부 리그에 올라오더니 올 시즌 뚜껑을 열고 보니까 엄청난 성과를 거두고 있어요.
음. 얼마나 잘하길래.
예, 그 개막전에서는 그 강력한 우승 후보인 전북현대하고 무승부를 기록했거든요.
예.
근데 이 홈 개막전이었던 이 2차전에서 이제 제주 유나이티드를 이겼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거기는 도민 구단인가요?
아닙니다.
거기?
제주 유나이티드는 이제 기업 구단입니다.
아, 기업이에요.
예, 그리고 ACL이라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있거든요.
예.
아시아 최고의 클럽팀을 가리는 그 대회인데, 여기에서 이제 조별리그 1차전에서 이 멜버른 빅토리안 팀을 이겼고요.
네.
그리고 또 이 광저우 에버그란데라는 아시아 최고의 클럽팀입니다. 중국은 프로축구에 워낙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광저우 에버그란데가 ACL에서 이제 두 번 우승했고 중국에서는 7시즌 연속 우승한 팀이거든요.
어. 아. 아, 그래요?
이 광저우 에버그란데를 이기면서 모두들 깜짝 놀랐죠.
음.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사실은 이제 대구FC가 언제 만들어졌냐면 2002년에 월드컵 붐을 타고서 대구에도 이제 월드컵 경기장이 생기니까 이거 놀릴 수는 없으니까 이제 축구팀 하나 창단하자라고 해서 만들어졌는데, 이게 너무 커요.
예.
한 6만여 명이 넘어가는 수용 규모거든요. 근데 대구FC가 한창 어려울 때는 경기장 평균 관중이 한 900명 최소일 때 너무 크니까 축구 전용 경기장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제 그 DGB 대구은행 파크라고 한 12,000명 정도의 축구 전용 경기장을 만들어서 올 시즌서부터 이제 그게 오픈이 된 거거든요.
네.
근데 이 경기장 열자마자 두 경기 연속 완전 매진을 기록했어요.
오, 뭐,
예. 자, 그런데 이 광저우 에버그란데라는 아시아 최고의 팀을 이기면서 모두들 깜짝 놀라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를 들면은 이 광저우 에버그란데의 그 대표 선수가 파울리뉴라고 이 브라질 대표팀의 이제 공격수 출신이거든요.
예.
이 선수 한 명의 그 연봉이 1,400만 유로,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178억 원입니다.
오, 연봉이
예, 연봉이 178억 원 정도 되거든요.
한 180억을 받는다.
예. 근데 대구 FC의 올해 예산이 180억 원이에요.
야. <laughs> 그러니까 대구 소속 선수들 다 합친 급여보다
그러니까 급여는 43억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예, 야,
총 연봉이 대구 FC는 구단 운영비니까 이 연봉에다가 구단 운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즌 전체 경비 다 통틀어서 1년 예산이 180억 원이고, 이 광주 에버그랜드는 이 파울리뉴 선수 한 사람의 연봉이 180억 원인데 이 팀을 이겼다는 거죠.
야, 그러면 브라질 뭐 파울리뉴가 그 선수가 1년에 180억을 받는데 대구 FC의 선수가 한 20명은 되죠, 아마 최소한?
예. 아, 넘어가죠. 한 40명 가까이 됩니다.
20명, 40명이요?
그러니까 그 후보 선수까지 다 합쳐가지고요.
아, 예.
이제 육성하는 선수까지.
아무튼 40명이 받는 돈이 브라질 출신 뭐 파울리뉴가 그 친구가 혼자 받는 거에 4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거네.
그쵸. 그리고 2018년 올해 이 대구FC 선수 연봉 총액이 48억 원이거든요.
어마어마하다. 예.
근데 중국이 얼마나 축구에 그 프로축구에 투자를 하고 있냐 하면은 지난번에 그 아시안컵 끝나고 난 뒤에 그 전북현대의 김민재 선수가 베이징 고안으로 이적했었죠.
예, 데려갔죠. 예.
그러면서 이 중국 팬들에게 좀 너무 저자세로 인터뷰를 해가지고 논란되기도 했었었는데, 이 김민재 선수가 베이징 고안에서 받는 연봉이 43억 원이거든요.
오.
그 김민재 선수 한 명의 연봉이 대구FC 전체 선수의 연봉하고 똑같은 겁니다.
야, 그 중국 축구 리그가 이렇게 과열되거나 좀 버블?
과열됐죠. 버블 꼈죠.
거품 같은 게 좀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차이나 머니 또는 이 좀 낮춰 불러가지고 이 황사머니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laughs> 황사머니. <laughs>
전 세계 프로축구의 그 블랙홀입니다. 그 엄청난 돈을 앞세워가지고 유럽 리그와 남미 리그에서 유명한 선수들을 많이 데리고 오죠.
예, 빨아들이고 있어. 그러면 들인 돈에 비해서 중국은 무슨 리그라고 부르는지 중국의 그 프로축구인 슈퍼리그의 수준은 좀 올라갑니까?
슈퍼리그라고 하거든요. 예.
아니면 밥값을 합니까? 못합니까?
근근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광저우 에버그란데라는 팀에서 세계 정상급의 선수들, FC 바르셀로나에서 뛰던 선수거든요.
근근히.
이 파울리뉴도 또 그 이전에도 FC 바르셀로나와 같은 유럽 정상급 명문팀에서 선수들을 데리고 감독만 해도 뭐 300, 400억 원이라는 연봉을 투자하면서 감독을 데리고 오기도 했었고요. 이러다 보니까 이 클럽팀 간의 대결에서는 좋은 성과가 나오기 시작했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아직까지도 월드컵 본선에는 올라가기 힘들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판판이 지잖아요.
예, 왜냐하면은 이 프로에서는 그 외국인 선수들 데리고 와가지고 경기를 하다 보니까 이 중국 선수, 이 중국 클럽 팀이 좋은 성적을 거두는데 순수 중국 선수들만을 데리고 대표팀을 꾸리다 보니까 이 월드컵 본선에도 아직 오르지는 못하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이 세계 스포츠계의 미스테리 중에 하나가 다시 한번 입증이 됐죠.
예. 알겠어요. 예. 예.
중국은 왜 이렇게 축구를 못하나. <laughs> 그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축구, 중국의 이제 축구 굴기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축구 굴기가 그냥 뭐 웃자고 재밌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시진핑의 중앙 정부에서 정식으로 국가 정책으로 내세운 목표입니다.
예.
시진핑의 축구 굴기가, 이 축구 굴기의 내용은 뭐냐면 월드컵 본선에 올라가고 월드컵을 개최하고 월드컵에서 우승하겠다.
오.
그래서 이 중국 전역에 뭐 5천여 개 정도의 축구 전문 학교를 세우고 이 단계별로 성과를 거두는 목표를 제시하고 지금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리그와는 다르게 국가대표팀 경기에서는 중국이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성과를 내고 있지는 못하죠.
일단 한국과 대등한 경기나 하는 것을 뭐 좀 목표로 삼으라고 제가 말하면 <laughs> 중국 사람들이 아주 열받겠죠.
<laughs>
저기 대구FC 혹시 홍보대사 같은 거 아니시죠?
아닙니다. 과거에 그 저랑 같은 회사에 계셨던 선배 한 분이 거기 이제 대표이사로 가시긴 했었었는데, 근데 대구 FC와 같은 이 시도민 구단에서 근무하는 게 정말 힘들어요.
예. 프론트 뭐 이렇게. 예.
왜냐하면 시도민 구단의 구단주가 지자체장이거든요.
장. 예.
그러니까
옛날에 성남 FC도 이재명 시장이 뭐 구단주하고 그랬죠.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치적 외풍을 너무 많이 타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이번에 이 시도민 구단을 밀어줬던, 그리고 밀어줬던 지자체장이 다음 선거에서 만약에 낙선하게 되면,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구단의 장기적인 비전을 세우기가 힘들죠.
어. 음. <laughs> 음.
그래서 한때 정말로 이제 이 바닥을 지금 겪었기 때문에 지금 좋아진 건데, 최악의 경우가 2007년부터 한 2012년까지 겪었거든요.
그렇겠네요. 예.
뭐냐 하면 그 선거 때 선거 캠프에 있던 분들 이 시도민 구단으로 자꾸 보내다 보니까 이 연불에는 관심이 없고 제법에만 관심을 보였던 거죠. 그러니까 축구단 운영이 어떻게 됐습니까? 재정이 다 바닥나는 거죠. 자본금 잠식이 되고 이런 문제를 겪게 되면서 선수들이 프로 선수들인데 이 클럽하우스라고 하는 숙소를 마련하지 못해서 빌라 얻고 동네 그 상가에 있는 그 헬스장에서 선수들이 운동하고 이런 과정을 다 겪었거든요.
예.
여기에서 이제 대부분의 구단 중에서 그 중에 이제 앞서 나가는 인천 유나이티드나 강원 FC 그리고 뭐 대구FC 정도가 전문 경영인을 영입을 해야 되겠구나. 이 정치적 외풍을 타는 것은 시도민 구단의 발전에 절대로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대구FC의 상승세가 비교적 지속될 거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운 좋게 지금 초반에 확, 아니 제가 너무 깎아내리려는 건 아니고 왜 한번 뭐 붐을 타거나 뭐 이러면 쫙 이기다가 다시 좀 이렇게 해가지고
예. 우리가 보통 스쿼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스쿼드?
예, 그 베스트 전력입니다.
네네.
근데 대구FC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 전력이 11명이잖아요.
예.
11명에서 한 13명까지는 지금의 전력을 유지를 할 수는 있는데 팀 재정이 어렵다 보니까 그 1진과 2진의 차이가 클 수밖에 없겠죠.
아, 네네.
많은 선수를 데리고 올 수가 없으니까.
교체 인력, 교체 선수들을 투입했을 때 전력 차가 상당히 나서,
그래서 차이가 상당히 나죠. 때문에 조만간 위기는 한번 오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 대구FC 같은 경우가 좀 잘할 수 있는 이 원동력 중에 하나가 우리가 과거에 한국 축구가 세계 무대에 진출해서 도전하는 입장으로 우리만의 축구를 보여줬을 때 바로 그 색깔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선수비 후 역습인데 이 수비할 때는 2명, 3명의 선수가 달려들고 더 많이 뛰어야지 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체력 훈련을 통해서 준비를 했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수비에서 역습으로 나갈 때 빠르게 공격이 전개될 수 있도록 발빠른 공격수들을 전진해서 배치시키고, 그러니까 한국 축구가 과거에 세계 무대에서 좋은 성과를 냈을 때 우리가 도전하는 입장에서 만들어냈던 그 전술, 그거를 그대로 이제 대구FC가 보여주고 있죠.
네. 네. 여기에 그 뭐죠? 월드컵에서 아주 혁혁한 성과를 올렸던 골키퍼
조현우. 예.
조현우 그 선수 있는 팀이죠.
맞습니다.
머리도 이렇게 연예인처럼 예쁘게 깎고 얼굴도 하얗고.
예.
바투는 근데 그 친구를 별로 안 좋아. 아니 바투 맞아요?
<laughs> 벤투.
아, 벤투.
예. 아니, 뭐, 저기, 예, 웃자고 하신 얘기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순간 뭐 투는 알겠는데 벤투인지 몰랐어.
<laughs> 예.
근데 그 벤투 감독은 조현우 골키퍼는 별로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조현우 선수 이외에 지금 대표팀의 골키퍼가 그 김승규, 김진규 해가지고 조현우 선수까지 3인방이거든요.
예. 예.
3인방인데 조현우 선수는 월드컵에서 갑자기 떴고, 그전에는 이제 김진규 선수가 1진, 이 김진규 선수가 2진이었었죠.
에이스였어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벤투 감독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안정감을 봐서 교체는 가끔씩 하는데 조현우 선수에게 딱히 주전 골키퍼라는 장갑을 아직은 씌워주진 않고 있어요.
예. 이전 감독에 비해서는 조금.
예.
근데 이제 대구FC의 경기력 상승과 초반전이긴 하지만 기대를 완전히 뛰어넘는 붐업 플러스 주변의 상권에도 도움을 주고 있다. 저는 이 대목이 훨씬 이제 눈에 띄었고, 몇 게임 이기고 잘한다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어떻게 상권 매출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가 훨씬 좀 궁금해요.
예. 예. 아, 그게 우리가 이 중앙의 관점이 아니라 지역의 관점에서 보면은요, 뭐 부산과 같은 도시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광역시도 다 마찬가지인데, 이 일종의 이 야구나 축구가 인기 있는 도시에서 그 경기장은 지역의 거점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경기가
부산 이런 데 아주 대단하죠, 야구 붐이.
예, 예.
예.
이 경기가 있는 날. 그러니까 대구FC 같은 경우에 그 대구은행 그 파크 경기장을 중심으로 해서 경기가 예를 들어서 오후 1시에 열린다. 그러면 한 뭐 10시서부터 상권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짝 특수 경기 있는 날.
예.
예, 오케이.
그래서 12,000여 명의 이 팬들이 몰려와서 경기 시작하기 전에 간식 먹고 경기 끝나고 난 다음에 주변에서 그 승패에 대한 아쉬움을 달래려고 저녁이나 <laughs> 예, 이걸 하다 보니 이 경기가 있는 날과 없는 날 차이가 많이 나고요.
<laughs> 관전평 및 토론회. 예, 그렇겠네.
또 이기느냐 지느냐에 따라서도 매출이 달라집니다. 심지어는 이 대전이 있죠.
예.
대전에 한화 이길 수 있잖아요. 근데 대전구장이 굉장히 낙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전시장으로 당선된 분이 선거 공약 중에 하나가 새로운 야구장을 짓겠다 이거든요.
시 돈으로?
지자체 돈으로요.
대구가, 아니, 광주, 아니, 그러니까 광주 기아 타이거스인가는 기아에서, 그러니까 땅은 시가 제공해주고 기아에서 구장을 멋들어지게 쳐서 20년인가 30년인가 쓰고 돌려주는, 그때 되면 아주 노후가 됐긴 했겠지만 그런 방식이던데.
대전. 예. 한화와 협의를 할 사항인데 아직까지 결론 난 바는 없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이제 그 타당성 그 검토를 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예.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은 지금 기존의 그 한화 구장이 있는 데가 대전시 중구에 있거든요.
예.
중구에 있는데 이제 그 몇 개의 후보지를 놓고서 어디다가 질지 부지를 선정하는 단계입니다.
예, 예.
근데 그 중구의 시의원들이 지난주에 삭발을 했어요.
<laughs> 왜 또?
다른 데다 지으면 안 되고 기존 그 야구장 헐었으면 그 자리에다 지어라.
예, 예.
왜 삭발하고 그 기초의원들이 왜 삭발을 하느냐. 이게 경기장이 다른 지역으로 옮기게 되면은 지역 상권이 붕괴된다.
확 죽을. 예.
그러니까 지역민들의 직접적인 그 민원이 압박을 받으니까 <laughs> 이 의원들이 야구장 딴 데를 짓지 말라고 삭발까지 할 그 정도이죠.
예. 그게 그냥 이벤트나 쇼가 아니고 진짜로 뭘 여행 갈 때는 삭발 안 하더라고. <laughs> 해외 관광성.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아까 시 구단, 도 구단이 어디 어디가 있어요? 대구FC 말고.
지금 K리그가 1부 리그, 2부 리그로 나눠져 있거든요. 1부 리그에 12개 팀인데 이 12개 팀 가운데 6개 팀이 시도민 구단입니다.
예. 그렇게 많아요?
예.
성남 거기도 일부에 가 있어요? 올라가 있어요?
올라왔죠, 이번에.
오.
올라왔고, 예를 들면 이제 경남 FC 있고요. 그다음에 강원 FC, 인천 유나이티드, 대구FC, 그리고 성남 FC 에서 6개 팀입니다.
오. 그 팀, 지금 말씀하신 6개 팀은 지자체장이 구단주고 실은 시민들의 것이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
예. 시민들의 지지를 받아야 되는 게 사실은 맞는데, 이제 다들 그리고 이제 시민구단 같은 경우 출범할 때 시민들을 다 공모를 했거든요.
예.
근데 이 참여가 좀 미밀하죠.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기업구단 같은 경우에는 연간 예산이 한 250억 원, 많이 쓰는 데는 한 270억 원 정도까지 가고요.
어, 네.
시도민 구단에서는 많이 쓰는 데가 한 180억 원 정도이고 적게 쓰는 데는 한 130에서 140억 원 정도 되죠.
대구.
근데 이거를 이재명 시장이 이 성남FC를 활용하는 방법을 보고 2014년 정도에 좀 깜짝 놀랐죠.
왜? 너무나 정치적으로 잘 활용해서?
정치적으로 활용을 하는 건데 정치적인 활용의 결과가 결국에는 성남FC의 활성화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
예.
예를 들면 성남FC가 있고 수원FC가 있거든요.
음, 예.
근데 이 라이벌 구도를 형성해야지 스포츠의 인기를 모은다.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 성남시장이 수원FC와의 경기를 앞두고 수원시에다가 제안을 했죠.
뭐라고?
우리 시장끼리 나와서 경기 보고 그 지는 팀의 그 구단의 기를 또 구단의 기하고 지는 팀 시의 시기를 그러니까 이긴 팀의 시의 시기와 구단의 기를 진 팀의 시청에다가 개항을 하자.
음, 음. <laughs>
이런 내기를 해서 이게 금방 화제가 됐었거든요.
하여튼 그 양반은 뭘 잘 돌아가.
근데 기발하잖아요. 예. 이런 식의 이게 무슨 뭐 예산이 특별히 필요하거나 그런 게 않고 립 서비스일 수도 있고요.
잘 돌아가. 별. <laughs> 그렇죠. 예, 그러면서 슬쩍 자존심도 건드리고, 뭐 이런 거 아니야?
아이디어 하나 가지고 예. 그 시민들의 어떤 그 자존심과 연관돼 가지고 많은 관심을 모으게 되는데 이렇게 물론 이제 이런 아이디어에 기반해 정치인으로서의 어떤 인기를 모으고 화제의 중심에 서는 그런 계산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시도민 구단을 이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시도민 구단을 잘 활용했던 사례들도 좀 있죠.
그래요. 그 이재명 시장의 순간적인 제안 이런 것은 공부나 노력이나 학원 다니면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고 못 따라가요. 그런 생각을 누가 하겠어. <laughs> 참 재밌는 사람이야, 하여튼.
그리고 이 프로리그를 주관하는 단체가 프로축구연맹이거든요.
예.
프로축구연맹인데 이재명 시장이 그 심판 판정과 관련해서 굉장히 좀 거친 액션도 있었고요.
예, 뭐 맞아요.
항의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프로축구연맹이 참다 참다 못해 경고를 주겠다라고 그 징계를 주겠다고 경고했었거든요.
<laughs> 그 사건 알아요.
근데 이재명 시장이 맞받아쳤습니다. 경고 줄 거면 차라리 나를 잘라라. <laughs> 그래서 이 프로축구연맹에서 징계위원회를 열었는데 이재명 시장이 바로 이제 그 연맹 사무실까지 와가지고 그렇게 주장하니까 두 손을 바짝 들었죠.
예. 아무튼 뭐 정치 탄압하지 마라 뭐 이런 소리도 할 법했네.
예.
어쨌거나 대구 FC가 작년까지만 해도 경기당 한 900명밖에 안 들었다는데 올해는 벌써 초반이긴 하지만 12,000명이나, 이건 지금 12배 이상인 건데, 물론 집도 새 집으로 짓곤 했지만 지역 경제에도 활성화되고 좀 기여를 하고 시민들에게 뭐 프라이드나 재밌거리, 얘기거리 하나 준다는 게 어딥니까?
2014년 기준입니다. 경기당 평균 900명. 예.
사실 그런 점에서는 눈여겨볼 만합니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구FC 한번 잘 보시죠. 오늘 쾌도난마는 거의 대구FC 명예홍보대사급의 최동호 <laughs> 평론가로부터 <laughs> 많은 얘기 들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